닫았다. 찍어야지. 진짜
짐 풀면 안 돼. 말도 안 돼.
아니, 너 화장실은 좋아.
화장실을 좀만 좁게 해주지. 욕조를 빼고 차라리, 그치, 여기를 좀 넓게 쓰면.
왜 쓸데없이 옆이 이렇게 나와 있냐?
TV 보라고 그런 거 아니야?
아, 기대서.
기대서? 응. 끝. <laughs> 이게 끝. 일단 우리 빨리 나가자. 밥 먹고. 배고파. 깜짝이야. 짱구가 어디 있는데? 응. 야. 오. 맛있겠다.
응?
맛있어?
응. 좋다.
그러니까. <laughs> 파범. 이 호텔에 속았어. 속은 이유. 여긴 침대가 아니었어. <laughs> 에이씨. 속았어. 이거 이 딱딱한 거. 이 먼지 봐, 먼지 이거. 으.
여기 평 좋았던 건.
아니, 많이 남았어.
엥?
응.
얘 모양이 왜 이래?
병을 상상한 거지. 눌렸나 봐. 얘는 괜찮아.
보자. 어, 고구마 이거 있어.
맛있겠는데? 난 느끼는 게 있어. 첫차 맞네. 광고까지 나왔어. 진짜. 가로로 갈아야
이렇게? 어이구. 사람 있어.
진짜
그니까. 좀 무슨. 여기도 우리 막 침대 있는데 안에? 우리 숙소는 어디야? <laughs> 저기 같아, 저기.
大丈夫。
응, 응, 응. 大丈夫.
大丈夫。エアコン No?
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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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?
응, 응.
Open. Open.
어, 오픈.
Room key ね。
아, 응.
Room key.
응.
で、tomorrow check out time 10.
10. 아, 응.
10 a.m. その時はね、open the door ね。
아, 오케이.
The door. Okay?
<laughs>
あと、온천。
장.
아.
On the check, okay. On the check.
오케이. 아, 네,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 저기.
저기요, 저기요. 저기요.
네, 네.
Thank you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오케이.
여기에 이불도 있대. 그래서 이불 깔고 자도 된대, 이렇게. 온천처럼. 여기가 침대. 침대. 그리고 여기가 온천. 와우! 근데 밖에 다 보이는 거 아니겠지?
아,
전자리채는 왜 있지?
굉장히
아, 이렇게. 족욕. 족욕하는 거? 아니, 있다고 했는데? 여기가 온천. 여기가 샤워하는데도 이렇게 다 보이네? 이게 안 보이나? 와, 너무 좋다. 아유.
아, 그건 좋다. 할머니 좀.
너 먼저 출발해. 너 자전거 잘 타? 오빠 한 손으로도 탈 줄 알아? 못하는 줄 알았어. 어. 여기야. 어. 이게 맞아?
네. 등 때문에 그런가? 왜 이렇게 살이 하얘 보이냐?
그치?
응. 온천하고 와서 그런가?
음.
5분. 특이하게 생겼네. 냄새가 대박인데? 맛있을까 이거? 이것도 내가 다 먹어야 되는데, 그치?
짜잔.
음.
부어도 되고 안 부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안 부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부으면 너무 느끼하지 않을까?
그치? 치즈야 이거? 감자다.
감자.
음. 냄새가 대박이었어. 맛있겠다. 어!
조심해, 뜨거워.
어! 진짜?
이거.
아하, 먹어. 음.
빵, 빵.
이 시점 좋다.
하나도 못 먹었어. 나 얘부터 먹자. 이 에버랜드 티 익스프레스였는데 완전. 짠.
그냥 여기로 빼서 먹어.
빼줘. 이게 아이스크림이야?
응. 씹으면 안 되고 녹아.
평평. 응! 녹아. 응.
신기하지?
응. 응, 걸어가 보자. 신기하구만. 너무 맛있어 보이는군. 근데 너무 가운데만 몰렸네, 얼굴이. 어?